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우수한 내구성과 넓은 실내공간, 짧은 주행거리를 갖춘 싼타페 더 프라임 2.0 디젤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 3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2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보조석 도어 판금, 보조석 뒷도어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컬러죠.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까지도 아주 세련된 느낌이죠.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붙어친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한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거 외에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고요. 데이라이트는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우, 보세요 고객님들. 컨디션 너무 좋죠. 연식 대비 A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자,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이쪽에 아주 미세한 오염 살짝 보이고 있네요. 자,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세련되게 표현해주는 모습이고요. 어우, 라디에이터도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만 살짝 느껴지고 있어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붙어진 적 하나 미세하게 보이고 있고요. 이거 빼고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컨디션 좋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인데 휠캡에만 미세한 좀 오염이 좀 있고요. 타이어는 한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없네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뒷도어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네요. 이쪽에 먼지 묻은 겁니다, 고객님들. 깨끗해요. 고지혈상 없고요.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관리 상태 훌륭한데 이쪽에 스크래치 아주 미세하게 보이고 있네요. 자, 크롬으로 된 도어 캐치도 A급 상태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하나도 없고요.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자, 타이어는 한 40에서 한 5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양쪽으로 잘 정돈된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볼륨감 있게 표현해주는 모습이고요. 아직까지도 정말 세련된 느낌이에요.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안쪽에 스크래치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우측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먼지 묻은 것밖에 없고요. 컨디션 아주 좋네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쉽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고객님들. 자, 안쪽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좋아요. 자, 당연히 2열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넓습니다. 자, 언더 트레이도 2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자, 이쪽에 보시면 아주 큼지막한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쪽에도 구성품과 함께 역시나 수납 공간 한 번 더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이쪽에 스크래치 미세하게 하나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는 역시나 A급 상태인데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네요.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같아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붙어친 흔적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보조석 도어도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그거나 문콕조차 없어요. 컨디션 좋네요. 자, 썬팅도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없죠. 자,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좋고요. 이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네요. 화면은 잘 보일지 안 보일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보조석 도어 캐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관리 상태 훌륭하죠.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고객님도 보세요. 없어요. A급 상태고요. 자, 휠 상태는 끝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보이고 있네요. 타이어는 한 20에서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2016년에 등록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외관 컨디션은 보셨다시피 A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휠 상태도 양호하고 타이어만 조금 운행을 하시다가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Legroom 보세요. 주먹 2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착좌감은 아주 좋은 가죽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쿠션도 너무 잘 살아있고요. 자, 싼타페 더 프라임은 2열 송풍구가 이렇게 도어 앞쪽에, B pillar 쪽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armrest 앞쪽으로는 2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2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화이트 바디에 블랙 시트고요. 어우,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16년에 등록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컨디션 너무 좋죠. 관리 잘 하셨습니다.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잖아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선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안쪽에 보시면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에요. 어우, 관리 잘 하셨네요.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그런데 이쪽에 아주 미세한 오염이 살짝 좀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도어 트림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고요. 자, 하단에 윈도우 버튼 아무래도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약간의 스크래치는 좀 보이고 있네요. 그래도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주유구 버튼 도어에 탑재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열선 핸들과 stop and go 준비되어 있어요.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거의 느껴지지 않죠. 아주 미세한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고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고객님들 2.0 디젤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이 느껴지지 않아요. 컨디션 좋은데요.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핸들 떨림 없습니다. 컨디션 좋네요. 자, LCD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11만 256km 보여주고 있어요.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화면에 보시면 또 도어 라이트, 사운드부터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핸들 확인해 볼게요. 핸들 상태도 완전 A급이네요, 고객님들. 9년 된 차가 맞나 싶네요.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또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뭐 선글라스나 간단한 휴대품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 훌륭하죠. 자, 전면 썬팅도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자, 고객님들 이쪽에 보시면 예전 차주님이 돌방이 있어요. 근데 요거 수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그냥 다 사용하시면 돼요. 자, 하단에 보시면 인포테인먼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고 메뉴에 들어가시게 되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자, 보시게 되면 뭐 블루투스부터 시작해서 좋은 기능들 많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연식 대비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네요. 자, 하단에 보시면 오디오 시스템 깔끔하게 정리 잘 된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에요. 지금 에어컨을 켜놓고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밑으로는 시거잭 2개와 USB 충전 단자, AUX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약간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 양쪽으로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쉽게 통풍 시트는 빠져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그 밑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 스마트키 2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훌륭하죠. 1인 신조 차량의 장점입니다. 자, 보조석 도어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고지할상 특별하게 없어요. 컨디션 좋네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네요. 어우, 구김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로 인해서 엔진 상태도 좋고요. 컨디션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보셨다시피 외관 컨디션도 그렇고요. 내부 컨디션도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네요. 제일 중요한 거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1,000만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중형 SUV입니다. 1,000만원 초반대에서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2.0 디젤 프리미엄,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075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한 분이 소유했고 주행거리까지 짧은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250만원, 1,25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